설을 맞아 고향 가는 길을 나서면 도로 사정이나 날씨 등 궁금하고 필요한 정보가 많습니다. 휴대전화를 이용하면 쉽게 알 수 있는 세상이 됐는데 김건엽 기자가 알아두면 유용한 공공정보를 정리해드립니다.
이번 설 연휴 동안 지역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은 하루 평균 37만 대, 지난해보다 6% 정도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연휴 하루 전인 내일과 연휴 첫날인 모레는 극심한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.
승용차를 가지고 가족과 같이 대전에 이제 그 부모님하고 일가 친척을 찾아뵈야 되는데 그 고속도로 사정이나 눈이 오면은 가기가 좀 어려워서 조금 걱정됩니다.
이렇게 고속도로 상황이 궁금하다면 도로공사의 문자 서비스를 이용하면 좋습니다. 중앙고속도로 대구 안동 간 상황이 알고 싶다면 대구 안동이라고 써서 1588-2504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 20초 내에 답신이 날아옵니다. 고속도로 정보 문자 서비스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2G 휴대전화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주유소나 충전소까지 거리나 가격을 알고 싶으면 석유공사 오피넷을 활용하면 되고, 귀성 구간의 날씨는 기상청 날씨 앱으로 알 수 있습니다. 또 응급환자가 발생하면 보건복지부의 응급의료 정보 제공 앱으로 검색하면 되고, 휴일 당번 약국은 119로 문의하면 됩니다. 식약처의 칼로리 코디 앱을 찾아보면 연휴 기간 섭취한 음식의 칼로리도 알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.